수협 알아보기 성공연구소 원용구 박사입니다. 수산업협동조합은 수산인과 수산사업을 위하여 결성된 협동조합입니다. 수협의 총괄조직인 수협중앙회는 서울 송파구에 본사가 있습니다. 수협은 천구백삼십칠 년 조선어업조합으로 출발하여 천구백육십이 년 수산업협동조합법에 따라 수협중앙회가 설립되었습니다. 노동진 회장은 창신대학교를 나와 수협에 입사하여 다양한 업무를 하며 경험을 쌓고 이천이십삼 년 수협중앙회장이 되었습니다. 회장을 중심으로 여러 임원들이 회원 수협과 수산인을 위하여 담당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수협은행을 포함하여 자회사도 있습니다. 자회사로는 은행 업무를 하는 수협은행, 수산물 도매를 하는 수협노량진수산, 수협유통, 수협사료 등이 있습니다. 전국에는 백사만 명의 수산인이 있고 구십일 개 조합이 운영되고 있으며 이천여 개 어촌계가 수협의 조직입니다. 바다에 접하지 않은 충청북도에는 수협 조직이 없습니다. 수협이 하는 일을 보면 어업인과 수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위한 교육사업, 예적금을 하는 금융사업 등 수산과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법에 의하여 설립된 특수법인인 수협은행은 일반은행과 같이 예적금 등의 은행 업무를 취급하며 당연히 예금자 보호법도 적용받습니다. 최근 신문에 난 수협에 관한 기사를 보니 어업인과 조합원들을 위한 일뿐만 아니라 스포츠 지원, 해양 쓰레기 청소 등 뜻깊은 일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